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또 18, 19, 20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365 가이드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뭐 늘 비슷한 얘기 반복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18, 19, 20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읽으면은 그냥 막 서로 상관없어 보이는 그 이야기들이 막 나열된 것 같은데 제가 그 전체 흐름의 가장 중요한 맥을 잡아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듣고 통독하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물론 이제 한두 구절 은혜 받으면서 뭐 행복하면 뭐 그걸로 또 충분한 의미가 있지만, 그래서 이제 성경 저자가 말하는 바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말하는 말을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해서 여러분들이 읽어가고 적용할 수 있다면 훨씬 여러분들의 영혼에 더 풍요로움을 얻을 수가 있겠죠. 18, 19, 20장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장이냐, 단락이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연약한 자들에 대한 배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연약한 자들을 위한 나라예요. 그래서 뭐 어린아이 비유 뭐 이런 것도 계속 나오고 여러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어쨌든 뭐 18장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고 어쨌든 전부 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연약한 자의 이야기입니다. 연약한 자들의 이야기인데, 그런데 제자들은 권세를 부리려고 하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엄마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오른편 왼편 앉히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 얘기로 끝나는 게 20장입니다. 18, 19, 20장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연약한 자들의 나라, 그러나 아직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 뭐 이런 얘기가 18, 19, 20장의 핵심이다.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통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8장은 교회에 대한, 먼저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란 누구를 위한 나라일까? 18장 1절 보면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그래서 단순히 천국에서 누가 크냐 뭐 이 질문인 것 같은데 사실 또 그런 건 아닙니다. 내용들을 보면 훨씬 더 다채로워요. 자, 4절 보시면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게 답이에요. 일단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18장 1절에서 4절까지는 일단 질문 답 끝. 그래서 누가 큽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 어린아이가 큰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와 같이 비유해요. 자기를 낮추는 자, 겸손한 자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5절부터 그 이하에서는 또 다른 적용입니다. 이제 확대되는 그 주제가. 그 5절 보면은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인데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려면 연자 맷돌을 목에 달아서 바다에 던져라. 조폭도 아닌데. 예, 그러니까 여기서 5절 이하의 이야기는 뭐냐면 교회에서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실족시킬 때가 있어 없어요? 있죠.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지들끼리 이제 막 패를 쥐어가지고 뭐 패가 없는 사람들 또 무리하게 행하고 뭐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이제 저희 이제 노회 모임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이제 목사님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옛날에 부목사 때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뭐 담임 목회를 하면서 목사님들과 이제 교류할 기회가 있고 얘기를 좀 들어보면 이제 교회들이 이렇게 잘하잖아요, 그죠? 뭐 아주 큰 교회는 사실 뭐 상관없는데, 10,000명 넘어가 버리면 이제 막 그거는 이제 거의 기업화 돼 버리고, 근데 이제 그 아주 이제 뭐 숫자가 참 아기자기한 그런 이제 <laughs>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교회도 이제 뭐 지난주에 한 8, 90명 나오셨던 것 같아요, 예배 시간에. 뭐 이런 공동체는 사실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눈에 띄는 분들이 또 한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분들 중심으로 또 이렇게 약간 뭐랄까 좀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예? <laughs> 자기도 모르게 더 친한 사람들 이렇게 생겨가지고 한 집단이 형성이 되고, 그 여기에서 또 뭔가 또 이게 이 집단에서 이게 또 힘을 발휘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막 다른 사람 다른 집단도 견제하고 막 그러다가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또 의견 갈리면 이게 통째로 나가고 그러면서 <laughs> 얘기를 들어보니까 목사님들이 예, 그런 일도 비일비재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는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늘 좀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다 <laughs> 막 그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그 사실 이제 막 교회에서 막 그런 일도 있고, 또 아니면은 또 뭐 어떻게 보면은 또 이제 목사님이 예, 어떻게 보면은 또 막 자기가 좀 힘이 세다, 내가 여기서 제일 권위 있다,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또 지 맘대로 행하다가 또 이제 연약한 자들이 그런 목사님의 어떤 그런 또 그런 모습을 보고 또 실족하기도 하고, 그러면은 연자맷돌을 달아가지고 목이 바닥에 던지라는 거예요. <laughs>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그 얘기가 나오죠. 오른손 왼손. 응? 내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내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잘라버리라. <laughs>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신체 훼손에 왜 이런 얘기가 나올까? 과장법이잖아요. 과장법. 무슨 말이냐면 교회 안에서 다른 연약한 자들을 실족시킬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눈과 같은, 오른손과 같은 그런 중요한 사람들이, 힘 있는 사람들이에요. 교회에서 차라리 연약한 자들을 실족시킬 바에는 강한 사람들을 내쫓으라는 거예요. 괜히 교회 규모, 손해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연약한 자들을 실족시킬 그런 사람이 있으면 경고해서 내쫓으라는 거예요. 치리를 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보호하라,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18장 15절 이하에 보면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뭐 이제 두세 사람 찾아갔다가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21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70번씩 7번 뭐 용서하라 그런 얘기가 나오죠. 이게 전부 다 교회 얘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이제 그런 사람 치리해서 쫓아내라 얘기를 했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치리라는 것은 결국 무슨 뭐 복수나 원수갚음, 심판 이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제 치리를 통해서 용서하고 회복하기 위한 목적으로 치리를 또 해야 된다. 그런 이제 교회론적인 얘기를 하는 게 18장입니다.
어쨌든 이 18장에서 그런 여기서 핵심적인 그 주제가 그 연약한 자들이죠. 연약한 자들. 우리 스스로가 그러니까 먼저 제일 중요한 건 모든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자기를 낮춰야 돼요. 예, 자기가 뭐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뭐 목사나 집사나 장로나 전부 다 응? 나는 늘 연약한 자다. 이제 그렇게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이제 내가 말하는 행동, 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생각들 가운데 주변 사람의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늘 좀 생각을 해야 되고, 교회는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늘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함부로 하겠습니까? 감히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공동체에서 해야 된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달라요. 교회는 다릅니다. 어디 뭐 시장바닥처럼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디 속해 있든지 간에. 정말 그래요. 참 교회에 대해서 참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저도 교회에서 참 오래 있었으니까 너무 참 모순적이고 역설적인 그런 곳이, 아이러니한 곳이 교회입니다. <laughs> 교회이고 참 그래요. 참 우리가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19장, 20장에서는 이제 연속해서 또 그 연약한 자들에 대한 얘기를 계속합니다. 앞에서는 교회에서 연약한 자들이라면은 이제 밖에서, 교회 밖에 사회에서 연약한 자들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19장 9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는 아내를 버리지 마라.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한 자다. 그러니까 결국 이혼에 대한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오늘날 이혼과 달라요. 오늘날 이혼은 뭐 남자 여자 서로 이제 법정에서 이제 하는데, 고대 유대 사회 같은 경우에는 쉽게 남자가 여자를 버렸어요. 그 남자한테 버림받은 여인들은 그거 완전 사회적 약자가 되는 거예요. 막 그렇게 함부로 버리지 마라. 그러면은 그렇게 다른 데 장가 가려고 여자를 쉽게 버리고 장가 가는 남자는 간음죄를 저지른 거다. 십계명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 약자들 중에 바로 누구냐면은 여성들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19장 21절을 보시면 이제 부자 청년 얘기 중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자 청년에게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이 온전하고자 하는 단어는 어디에 나왔습니까? 산상수훈에 보면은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의는 뭐냐면은 소유를 팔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재물에 우리의 그거를 빼앗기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원 품꾼 비유가 20장에 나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으로 들어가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3, 6, 9, 11.
이 아침에 일찍 온 사람들에게도 한 데나리온, 그리고 11시, 오후 거의 한 5시? 거의 마감 직전에 온 사람들에게도 한 데나리온, 그렇게 이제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노동시장에서 연약한 자들인 거죠. 오후 5시까지 부름을, 인력시장에서 부름을 못 받은 사람들은 뭐 몸에 좀 뭐 이상이 있거나 좀 연약한 자들, 사회적인 약자들, 그런 사람들이죠. 노동시장에서. 그런 사람들에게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들어가라. 20장 7절에 보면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포도원 주인이 은혜를 베푸는 그런 장면은. 그러니까 이제 3시에 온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났죠. 왜 똑같이 한 데나리온 주느냐. 이렇게 난리가 났죠. 못된 놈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20장 후반부에 보면 그 유명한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오른편 왼편, 당신이 예루살렘 성 예수님 들어가서 한 자리 차지하시면 오른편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25절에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리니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중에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러면서 앞에 있었던 그 17, 18, 19, 20장까지 이 모든 이야기를 싹 정리를 하면서 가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는 다르다. 응? 너희가 따르고자 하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 줄 알아야 된다. 너희가 이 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믿음이 필요하고 나를 믿는 게 필요하다. 뭔가 잘못 믿는 거다. 다시 돌아가라. 하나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 세상 나라는 완전 다른 나라다. 이 나라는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똑같이 대해주고 그리고 자기가 권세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 권세를 부리지 않고 오히려 그 권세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이 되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오늘 통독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19장 14절로 결론을 적용을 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마라. 천국이 누구의 것이다? 이런 사람의 것이다. 오늘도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어린아이 같이 해맑으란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laughs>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런 자세로 교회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면서 뭔가 있는 척하면서 살아갔던 우리의 참 연약한 모습을 고백합니다. 쥐꼬리만한 힘이라도 있으면 어떻게든지 이걸 좀 부려서 나 잘났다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그런 욕망에 늘 마음 흔들리며 살아가는 것이 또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십자가에서 죽여주시고 예수의 못 박히는 그 장면에서 나의 자아와 나의 그런 못난 모습까지 다 못 박혀서 정말 이제 나는 간 곳 없고 부활하신 예수님만 나의 생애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귀한 새로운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화평을 전하는 종된 자로서의 평화를 전하는 그런 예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저 멀리 가는 저 구름 너머의 집이 아니라 오늘 이 땅 나의 삶 가운데 임하는 그런 실제적인 나라 통치, 역동적인 그의 능력이 우리 내 삶 속에 펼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